안녕하세요. 스마트폰을 활용한 촬영과 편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을 해결해 드리는 사려니 스토리의 굿모닝입니다. 오늘도 온라인 강의와 관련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피피티로 제작한 그런 강의를 학생들에게 수업 자료로 많이 활용하고 계신데요. 이 피피티를 동영상으로 만드는 그 과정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아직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지금 화면에 PPT 화면 녹화라는 예, 슬라이드 쇼가 실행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걸 잠깐 PPT 상태로 들어가고요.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PPT 화면을 다 구성하신 다음에 이 내용을 동영상으로 만드시기 위해서는 상단 메뉴 중에 슬라이드 쇼라고 있죠. 예, 이걸 선택하시면 슬라이드 쇼 녹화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 슬라이드 쇼 녹화 밑에 메뉴가 있어요. 이걸 눌러보면 그러면 현재 내가 선택한 이 슬라이드부터 녹화를 할 것인지 아니면 이 슬라이드 처음부터, 이 PPT 제작한 처음부터 녹화를 할 것인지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처음부터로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한번 눌러볼게요. 지금 검은색 바탕이 있고 그 안에 아까 저희가 만든 PPT 화면이 보입니다. 이 안에 있는 이 PPT 화면이 슬라이드 쇼만 동영상으로 녹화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좌측 상단엔 녹음 혹은 녹화 버튼이 있고요. 가운데엔 메모 기능이 있습니다. 이 메모는 선생님들이 슬라이드쇼 이 발표를 하실 때 아래에 그 노트 하시는 기능이 있죠. 메모. 이제 이 기능을 여기에 기록을 해 놓으시면 이렇게 화면 녹화를 하실 때에도 선생님들이 기록된 메모를 보시면서 이렇게 녹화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다 외워서 하실 필요 없이 미리 기록을 해 놓으시면 참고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. 여기다 놓고 제가 메모를 열어보면 제가 슬라이드 작업을 할 때, PPT 작업을 할 때 적어놓은 이 메모, 이걸 보면서 선생님들이 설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메모 부분은 녹화에 들어가지가 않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메모 글씨가 작아 보이시면 우측에 이 텍스트 확대와 축소가 있죠. 이걸 눌러보면 글씨를 좀 더 키울 수도 있고요. 잘 보이시면 너무 크게 설정하지 않고 이 상태로 한 번에 보시도록 조정하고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른쪽엔 또 지우기라고 있습니다. 이걸 누르시면 아, 기존에 녹음된 이 슬라이드, 이 페이지에 녹음된 녹음 녹화본을 지울 것이냐, 이걸 선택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오른쪽에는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어떤 부분이냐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.
우선 마이크, 예, 이 마이크에 갖다 대니까 제 지금 컴퓨터에 노트북에 연결된 여러 가지 마이크 중에서 제가 어떤 마이크를 사용할 것인지, 저는 외부 마이크를 사용할 겁니다. 예, 이걸 설정하시고요. 그리고 또 카메라는 어떤 카메라를 설정할 것인지, 저는 지금 위에 에이치디 카메라는 제 노트북의 웹캠이고요. 아래 드로이드 캠이란 건 제가 선생님들께 이 화면을 동시에 녹화하면서 이 유튜브 영상 녹화를 위한 별도의 예, 제 얼굴 녹화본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스마트폰으로 웹캠을 하나 더 연결해서 사용한 것입니다. 예, 지금 이 피피티 녹화에는 예, 상단에 예, 에이치디 카메라 이걸 선택을 할 겁니다. 자, 그걸 선택하시고요. 자, 아래에 보시면 마이크가 있고 카메라가 보이죠. 예. 자, 지금 보면 마이크는 끌 것이냐, 소리를 녹음하기 위해서는 켜야죠. 예, 마이크가 사용되고 카메라는요, 카메라도 선생님의 얼굴을 보여주시면서 강의하실 땐 카메라를 켜두시면 되고요. 그리고 하단에 보면 예, 주석 기능이 있습니다. 이 주석 기능을 이용해서 펜으로 강조하시고 지우시고 했고, 또 오른쪽에 색을 선택하실 수 있죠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녹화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페이지로 돌아가겠습니다. 지금 녹화 버튼을 눌러 볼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피피티로 화면 녹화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들어가 볼까요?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음 페이지로 넘기실 때 넘기면서 말이 녹음되지 않도록 말이 페이지가 넘어가면서 녹음이 되면 잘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잠시 멈추고 화면을 넘기고, 영상 편집 순서는 예, 제가 주석으로 이 펜을 선택하고 얘기할게요. 자, 영상 편집에도 순서가 있습니다. 예, 제일 첫 번째는 프로젝트를 만들어야죠. 프로젝트가 뭐죠? 예, 편집하는 정보들이 담기는 공간입니다. 예, 이 프로젝트를 먼저 만든 뒤에 두 번째는 촬영한 동영상 파일 혹은 예, 오디오 파일, 사진 파일 이런 것들을 불러와야 되죠. 이런 식으로 선생님들이 강조하실 수 있고요. 지우시려면 지우개를 선택하고 예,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지우실 수 있습니다. 예, 쉽죠요. 예, 이렇게 움직여서 지우실 수도 있고요. 예, 이 오른쪽은 형광펜입니다. 형광펜도 색을 정하실 수 있어요. 기본은 노란색인데 예, 잘 보이지 않으면 다른 색으로 바꾸실 수 있죠. 예, 이것도 다시 지워보겠습니다. 이제 녹화가 끝났다고 하면 우측, 좌측 상단이죠. 중지 버튼이 있고 일시 중지 버튼이 있습니다.
꼭 중지 버튼을 눌러주시는 게 선생님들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잘못하면 중간에 들어가서 다시 그 페이지에 대한 것만 지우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편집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중지해서 별도의 동영상 파일로 만드시는 게 편집을 하실 때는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자, 중지를 눌러 보겠습니다. 녹화창을 없애 보겠습니다. 그러면 아까 처음에 ppt 화면이 나오는데 아까 처음과 다르게 이 페이지 우측 하단에 예, 제 사진과 거기에 마우스를 갖다 대니까 예, 플레이 버튼, 동영상 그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페이지마다 나옵니다. 한번 이걸 눌러 볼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피피티로 화면 녹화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각 페이지마다 여러분들이 만든 조금 전에 녹화한 그 녹화의 영상들이 예, 보이고요. 슬라이드쇼 녹화를 다시 누르면 그러면 지우기가 있습니다. 그러면 현재 슬라이드의 타이밍, 이 녹음을, 녹화를 지울 것이냐, 모든 슬라이드를 지울 것이냐. 제가 현재 슬라이드의 이 타이밍을 지우기를 선택을 하면 지금 선택하시고요. 예, delete 키를 누르면 지워지게 됩니다. 자, 이 녹화된 걸 그러면 별도의 동영상으로 완성을 하기 위해서는 예, 파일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 아래 보면 내보내기가 있죠. 이 내보내기를 눌러보겠습니다. 저희는 비디오 만들기를 눌러볼게요. 자, 비디오 만들기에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 비디오의 화질, 품질을 어느 정도로 선택할 것이냐. 풀 에이치디라고 써있는 천팔십 피, 예, 이 정도. 혹시 이 정도도 부담스러우시면 에이치디 칠이공 피, 이 둘 중에 하나, 예, 천팔십 피, 칠이공 피, 이 둘 중에 하나로 선택해서 학생들에게 제공하시면 예, 강의 영상 품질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풀 에이치디를 선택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기록된 시간 및 설명 사용, 이 부분은 예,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제일 위에는 모든 슬라이드에 아래 설정된 기본 기간이 사용됩니다. 비디오의 설명은 모두 생략됩니다. 그 밑에는 기록된 시간 및 설명을 사용한다는 거죠. 시간이 없는 슬라이드는 기본 기간을 사용하고 이 옵션에는 잉크 및 레이저 포인터 동작이 포함됩니다. 요걸 선택할게요. 예. 그리고 슬라이드에 걸린 시간은 오 초로 되어 있죠. 예. 이거는 영 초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선택하시고 비디오 만들기를 한번 눌러볼게요. 그러면 경로와 이름을 지정하라고 나오죠. 저는 지금 이걸 바탕화면에 예, ppt 화면녹화 이렇게 하고 엠피포 형식의 비디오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저장을 눌러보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이 가운데 하단에 보면 ppt 화면녹화, 예, 이 엠피포 비디오를 만드는 중이라고 나옵니다. 예, 지금 녹화가 다 끝났습니다. 지금 이 정도로 이 온라인상에서 수업하시는 부분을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앞으로는 다시 한번 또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한 촬영과 편집에 대한 내용을 계속 제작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. 그러면 다음번에 더 유익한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